안녕하세요. 차트 읽어주는 사람 차읽사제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 읽어드릴 종은 에스디바이오센서입니다. 에스디바이오센서 수급 보시겠습니다. 에스디바이오센서 수급 보시게 되면 누적 수급은 일단 기관이 갖고, 아니 외국인이 갖고 있고요. 요 근래 이제 기관이 좀 들어오면서 조금 rebounding이 좀 나왔어요. 그러면서 얘도 거래량이 100만 주 이상 한번 터져줘야 되거든요. 그 정도 관점으로 일단 보시면 될 것 같고, 일봉상으로 보면 이제 목표치를 어느 정도 주고 더 밀렸다가 이제 rebounding이 나왔어요. 강하게. 그래서 이제 여기 이탈된 전저점 언저리에서 이제 밀린 거잖아요. 꼬리 달고 밀렸다가 다시 이제 21선 지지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바로 치고 올라가면 그래도 요 고점 자리는 어느 정도 저항 구간이 될 것 같아요. 여기 많이 올라가도 제가 보기에는 120선 언저리에서는 한번 밀렸다 가야 되지 않을까. 그 정도 관점으로 일단 보시면 될 것 같고, 5월 2일 날 말씀드렸는데 뭐 날짜 바꾸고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. 현재 상태에서 일단 요 하락의 목표치들은 다 없어졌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현재 상태에서 일단 상방으로 보게 된다면 그냥 이런 N자로 보시면 여기까지 올라갔고 눌렸고 이 정도 올라간다고, 여기가 저점이라고 가정하면 53,500원 정도까지 나오면 조금 더 갈 수 있겠죠. 그럼 여기서도 이제 저항대를 잡으면 요 구간이 이제 저항이 좀 강하겠죠. 라인이 좋겠네요. 요 정도 구간. 현재 상태에서 올라가게 된다면 52,550원, 52,500원 되겠네요. 그 다음에 54,500원. 이 정도가 일단 저항이라고 보시면 돼요. 그리고 여기서 이제 조그만 N자형은 요거 올라갔고 눌렸고 그냥 가는 거죠. 이렇게 뭐 한 5만원 정도 때리고 눌렸을 때 다시 요 구간을 지켜줘야 돼요. 그러면서 요런 식으로 올라가야 되겠죠. 그럼 여기서는 다시 이 밴드 구간을 또 지켜주면 돼요. 그러면 여기서 올라갔고 눌렸고 요렇게 올라오면 얘보다 조금 더 갈 수 있겠네요. 슈팅 나오면 54,500원까지. 여기까지 갔을 때는 눌렸을 때 이 고점을 지켜주면 thank you. 요 하단까지 빠져도 정상. 이렇게 올라가고 눌리고 이런 N자형이 이게 좋은 쪽의 얘기. 하방으로 봤을 때는 요 저점을, 그러니까 지금 현재 저점을 이탈하면 좋은 건 아니잖아요. 여기를 이탈하게 된다면 일단 기본적으로 빠질 수 있는 N자형이 이렇게 빠지는 거예요. 그럼 44,400원이 요 전저점을 이탈하기 전에 이제 매수할 수 있는 구간인데, 요 구간에서 매수하는 것보다는 요쪽 구간이 조금 더 유리해. 45,200원. 45,200원에서 매수해서 전저점 손절 잡고 가야 되겠죠. 여기 이탈하게 된다면 기본적으로 빠질 수 있는 N자형이 이렇게 빠질 수 있다. 그 정도 관점으로 보면 될 것 같아요. 네, 지금까지 차트 읽어주는 사람 차읽사 제이였습니다. 고맙습니다.